6월 18일 금요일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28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그와 함께 내게로 나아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너는 무릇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지을 옷은 이러하니 곧 흉패와 에봇과 겉옷과 반포 속옷과 관과 띠라. 그들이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아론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쓸 것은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이니라. 그들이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에봇을 짓되 그것에 어깨 바지 둘을 달아 그 두 끝을 이어지게 하고 에봇 위에 매는 띠는 에봇 짜는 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정교하게 붙여 짤지며 호마노 두 개를 가져다가 그 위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기되 그들의 나이대로 여섯 이름을 한 보석에 나머지 여섯 이름은 다른 보석에 새기라. 보석을 새기는 자가 도장에 새김같이 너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그 두 보석에 새겨 금테에 물리고 그 두 보석을 에봇의 두 어깨 바지에 붙여 이스라엘 아들들의 기념 보석을 삼되 아론이 여호와 앞에서 그들의 이름을 그 두 어깨에 메워서 기념이 되게 할지며 너는 금으로 테를 만들고 순금으로 노끈처럼 두 사슬을 닦고 그 땋은 사슬을 그 테에 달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성소, 즉 성막을 지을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을 하셨는데요. 어떻게 지어야 하는지 자세하게 알려주셨습니다. 저희가 이미 살펴본 26장, 27장에 그 내용이 자세하게 나오는데요. 지성소와 성소, 그리고 성막의 뜰, 이렇게 성막을 이루는 그 요소들을 어떻게 만들지, 그리고 그 성막 내의 기구들을 어떻게 만들지, 또 어디에 배치할지에 대한 자세한 지침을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오늘은 28장인데요. 이 28장에는 주제를 좀 전환해서 이제 성막이 아니라 성막 안에서 여호와를 섬길 제사장들에 대한 지침이 나옵니다. 특별히 제사장 중에서도 제사장의 의복과 그와 관련되는 기물들에 관한 지침, 그것들을 만들 것을 또 어떻게 만들지에 대한 내용이 28장부터 쭉 언급되고 있습니다. 28장 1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그와 함께 네게로 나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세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4명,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 이 이름을 하나하나 호명하면서 이들에게 제사장 직분을 맡길 것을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명령하십니다. 이 시점부터 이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제사장이 되는데요. 제사장 직분을 맡게 되는데 그 직분이 대를 이어서 그의 후손들에게 계승됩니다. 그래서 제사장 그러면 다 아론의 후손들이에요. 그것을 좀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제사장 직분을 맡겨주셨는데 그 제사장이 해야 될 일이 뭔가? 정확히 나오죠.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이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제사장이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 그 일이죠. 성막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직분, 제사장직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부어주셨다, 명해주셨다 하는 거죠. 그렇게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제사장 직분, 자신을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맡기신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또 그 제사장이 입을 옷에 대한 지침을 알려주십니다. 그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 2절 보시면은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제사장으로 세워질 아론과 그의 아들들, 그들에게 거룩한 옷을 지어 입히라, 이렇게 명령해 주셨습니다. 요 내용 안에 이 제사장 옷이 어떤 모습이어야 되는지가 잘 나타나는데요. 제사장 옷은 거룩하게 지어진 옷이어야 된다 하는 거죠.
왜냐하면 이 제사장이 하는 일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잖아요. 그 자체가 거룩한 일이기 때문에 그가 입는 옷도 거룩하게 만들어서 그가 영화롭고 아름답게 될 수 있도록 하라는 그런 명령이 그 옷을 만드는 이 지침 안에 담겨져 있는 거죠. 심지어는 이 옷을 입을 때 그 옷을 만드는 사람들, 그 만드는 사람들도 어떠해야 되는지 3절에 보면 나오는데요. 너는 무릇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이렇게 명령을 내리세요. 그러니까 이 제사장의 옷을 만드는 사람도 분명히 뭐 기술자가 만들겠죠. 그러나 단순한 기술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 그러니까 지혜로운 영으로 채워진 자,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인데 그 지혜 있는 자라는 건 뭐냐면 지혜로운 영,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죠. 하나님의 영으로 채워진 자, 내가 채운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선택한 자, 하나님이 하나님의 지혜로 채운 자들을 통해서 이 제사장의 옷을 만들라고 하나님이 명령하십니다. 왜 이렇게 하냐면 그 제사장 직분 자체가 거룩한 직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워진 제사장들이 이제 할 일이 뭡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일인데 성막 안에서 하나님을 향한 제사를 집례하게 될 것이고, 또 제물을 잡는 일을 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성소 안에 있는 등불을 밝힐 것이고, 성막 전체를 돌보는 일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일 자체가 거룩한 일이죠. 그러니까 그에 걸맞는 옷을 지어 입어라 하는 그 명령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계속 그 본문이 3절에도 나오고요. 예. 그리고 4절 뒷부분에도 나오죠. 거룩한 옷을 지어 아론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예, 이것이 단순히 옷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이 제사장 역할을 하는 그 역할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그 거룩성을 드러내는 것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사장 옷에 대한 지침이 나오는데 이 지침은 거룩하게 만들어 그들의 직분에 맞는 옷을 입혀라 하는 그런 의미가 있다는 거 좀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제사장이 입을 옷에 대한 그 종류들을 쭉 언급하는데 4절 보면 그들이 지을 옷은 이러하니 흉패와 에봇과 겉옷과 반포 속옷과 관과 띠다. 이것이 이제 제사장이 입는 옷의 구성 요소입니다. 옷으로만 따지면 사실은 에봇, 겉옷, 반포 속옷 요것이 이제 옷이고요. 그리고 그 에봇, 제일 겉옷 붙이는 흉패가 있고, 그리고 관이 있고 그것들을 연결하는 띠가 있는 거죠. 예, 요렇게 된다는 거 좀 잘 아시면 좋겠고요. 오늘 본문에는 이 에봇을 어떻게 만들 것인지에 대한 설명이 쭉 나옵니다. 기본적으로 이 제사장 옷은 어떤 재료로 만들어야 되냐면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만들어야 된다. 예, 이 재료는 앞에 성막 그 이야기할 때 언급됐던 거죠. 지성소와 성소를 가르는 그 휘장, 가림막, 그 가림막이 이걸로 만들죠. 그리고 성소에 만들어진 문 있잖아요. 그 문도 이것으로 가리죠. 그리고 성막을 덮는 덮개 중에서 네 종류의 덮개가 있는데 가장 안쪽에 덮는 덮개가 이 종류로 만들죠. 제사장 옷도 이런 재료로 만드는데 여기에 뭐가 하나 덧붙이냐면 금실을 더해서 만든다는 거죠. 이건 뭐냐면 아주 귀하게 거룩하게 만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예, 요렇게 해서 제사장 옷이 만들어지는데 특별히 에봇에 대한 그 내용이 쭉 나옵니다. 이 에봇은 뭐냐면 가장 겉에 걸치는 옷으로 보면 됩니다. 속옷이 있고 그리고 옷에 겉옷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위에 걸치는 옷이 에봇인데요. 일종의 조끼와 같은 모양의 옷입니다. 그러니까 양쪽 어깨 머리에 받치는 어깨 바지를 만들어서 그걸 연결한 모양인 거죠. 조끼 같은 것이라 생각하면 되는데요. 그래서 에봇은 전면으로는 배 아래까지 길게 내려오는데 옆을 보면은 양팔을 덮지는 않습니다. 어깨 아랫부분인 양팔이 덮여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옷이라기보다는 좀 조끼에 더 가까운 거죠. 겉옷 위에다가 걸친 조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 에봇 어깨, 양쪽 어깨에다가 호마노라고 하는 두 개의 보석을 하나씩 달아 붙이라라고 명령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보석에다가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 다시 말하면 12지파의 이름이죠. 그 이름을 나이 순으로 6개씩 새겨 넣어라 하는 지침도 쭉 나옵니다. 예, 이것이 이제 그 12지파의 이름이 이 제사장이 입는 에봇 어깨에 이름이 새겨진다 하는 그 의미는 뭐냐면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하나님을 섬긴다는 그런 의미도 있고요. 그리고 이스라엘을 제사 드릴 때 대표해서 제사 드린다 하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이 제사장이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 하는 거죠.
예, 그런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이제 내일 본문에 보면은 흉패, 그 에봇 위에 또 이렇게 둘러싸는 그런 흉패에 대한 이야기도 쭉 나올 텐데요. 여하튼 오늘 내용을 보면은 이 제사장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하나님을 섬기는 역할인데 얼마나 중요한지, 또 그를 위하여 얼마나 구별되어져야 되는지, 거룩한 모습으로 가져야 되는지, 옷을 만드는 과정, 또 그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 그들을 대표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것도 이 제사장의 옷을 만드는 과정, 또 이 제사장의 역할을 맡겨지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하게 다뤄지는 거죠. 성막만큼이나 거의 중요한 모습으로 이 제사장의 모습이 담겨진다 하는 거죠. 다뤄진다 하는 거죠. 제사장의 역할, 하나님의 역할을 맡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섬기고 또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받고 전하고 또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과 연결시켜주는 이 제사장 역할을 한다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제사장의 역할을 하는 사람을 함부로 다루지 못하는 거죠. 예, 이런 제사장 역할을 하는 오늘날의 사람은 목회자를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목회자만은 아니죠. 예, 우리 모두가, 믿는 자들 모두가 거룩한 제사장, 만인 제사장이 있기 때문에 믿는 자들 모두가 제사장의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 무슨 말입니까? 거룩하게 구별된 자라는 의미예요. 그리고 그 거룩하게 구별된 자답게 옷도 입고 행동도 하고 그렇게 해야 된다 하는 그런 의미가 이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예, 제사장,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하나님을 섬기라고 세운 그 역할을 해야 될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을 존중하고 또 거룩하게 구별된 모습으로 그렇게 잘 세워가는 것이 필요하다. 그리고 그 역할을 하는 사람은 모든 믿는 자들이다 하는 내용도 좀 잘 연결해서 새겨놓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제사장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 생활이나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은요, 나는 거룩하게 구별된 모습으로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섬기는 자의 모습으로 그렇게 구별되고 거룩하게 살아가고 있는지, 혹시 그렇지 않은지 잘 돌아봐야 됩니다. 그리고 빨리 회개해서 내게 맡겨진 이 믿는 자의 모습, 제사장의 모습에 맞게 살아갈 필요가 있다 하는 거죠. 그 내용들을 좀 잘 묵상하시면서 오늘 말씀을 좀 잘 새기고 마음속에 새기고 삶 속에 드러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사장에 대한 내용, 특별히 제사장이 입는 옷을 어떻게 만들 것인지 그 지침을 통하여 제사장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고 또 그들이 얼마나 구별된 사람들인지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제사장이 바로 우리 믿는 자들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세워진 제사장처럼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게 하시되 거룩하게 구별된 제사장에 맞는 걸맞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